거 아니야? 어? 나무 그 잘라놓고 한 게 아까 버섯 생기라고.
주로 무슨 버섯 캐, 산에서?
느타리 상황.
무슨 버섯 캐?
어?
버섯 어떤 거 캐?
버섯, 능이버섯,
능이.
응.
능이버섯을 많이 따고, 그리고 올라가다 보면 뭐 저기 뭐 잡버섯 뭐 많아.
아, 느타리 버섯. 근데 버섯 진짜 조심해야 돼.
응.
버섯 사고 많아.
자, 조금만 더 분발합시다.
자, 이 삼삼한 능선길.
요, 요런 게, 요런 게.
이제 백 미터 조금만 올라가면 돼, 이제.
그게 뭐라고?
어느 거?
다 이거 기생식물이지. 나- 나무에 붙은.
아니야, 저기, 이- 이- 뭐, 이만하게, 그래서 기생생물인데.
아, 기생, 기생이야, 다.
그게 이거잖아. 어느 거?
다 기생.
아니야, 그건 오이고.
다 저 곰팡이 기생이야, 곰팡이. 곰팡이를 비슷한 거.
버섯이 그거 아니야? 곰팡이 아니야?
다 그게 곰팡이류지. 아,
그, 가끔 가다가 티비 이비에스에서, 그 이비에스에서 그 극한, 극한 직업인가?
그렇지. 나오지. 응.
거기서 보니까 그 버섯 같은 거 채취하러 다니는 사람들.
그렇지.
야, 우리 요- 아까 오다가 너 이거 봤지?
응.
야, 응, 근데
멧돼지.
멧돼지똥.
그건 멧돼지 똥인가 봐. 난 뭔가 그랬어.